네, 여러분들, 종엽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제가 오랜만에 라이더를 해볼 건데요. 저 오랜만에 라이더 해볼 겁니다. 제가 저번에 라이더 영상 올렸었죠. 제가 신규 <clears throat> 자동차를 얻었습니다. 바로 스페셜 보드입니다. 제가 기본은 30이어가지고 꾹티비님 그 강좌를 여기서는 살짝 뭔가 장애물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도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죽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망할 때는 죽어주시는 게 더 나아요. 여기서는 가볍게 한 바퀴. 와! <clears throat> 자동차 바꾸겠습니다. 제가 쓰고 있는 차가 이 스페셜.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시크릿! 그리고 이게 스페셜. 스페셜은 이게 있고, 저는 그나마 좀 에픽 중에 좋다고 제가 생각하는 차량은 이 차입니다. 이 차가 제가 생각할 땐 아주 좋은 차라고 시작해볼게요. 잠시만요. 자, 가볼게요. 아! 잠시만요. 네, 여러분들 왔습니다.
여기서는 가볍게, 여기서 한 바퀴를 못 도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. 사이로 떨어져서도 네, 진짜 어이없게 죽었죠.
새 거야?
응?
응?
<clears throat> 아, 거기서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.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있어주시고, 여기서는 두 바퀴. 렉이 좀 걸리죠? 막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볍게 여기서는 앞으로 두 바퀴를 돌 때가 많아요. 자, 그럼 바이.